어, 요번에 보여드릴 스킨이죠. 이번엔 캐릭터라고 보기엔 좀 그렇고 스킨인데, 어, 영혼약탈자 베인입니다. Soul Stealer vayne. 이 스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피로 구매를 못하고 마법공학 애니처럼 그 보석 열 개 또는 이제 스-, 뭐야 스킨 파편 거기서 만들어야 되는데, 아, 제가 지금 이십만 원 써서 그 보라색 조각을 일곱 개 모았는데, 그니까 그냥 얻고 싶어도 얻지 못하는 거예요, 이 스킨은.
Around those are to be feared.
근데 뭐 이 뭐지? 마법공학으로 얻는 스킨이 초월급, 그러니까 우디르나 이제나 디제이 소나 같은 거, 그거랑 이제 레전더리 천팔백오십 알피짜리 사이에 있는 거거든요. 신화 스킨이라고. 근데 막 제가 이거를 전판에 해봤는데 그렇게 막 바뀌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. 그닥 안 땡겨.
On wings of
그냥 좀 그 뭐지? 까마귀 르블랑인가요? 그 기억이 안 나네. 할로윈데이 때 나왔던 르블랑, 그거랑 색감도 좀 비슷하고 이게 뭔 메리트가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신화급으로 나올 만한 건지 약간 의문입니다.
Impure. I will Die is cast.